예, 아기 심장 뛰는 소리입니다. 임신 오 개월이에요. 아기 낳으실 거죠?
할 수가 없는데요.
왜 이렇게 늦게까지 있었습니까? 지금 수술할 시기는 지난 것 같습니다.
집안 사정 때문에요. 선생님 꼭 부탁합니다.
These are the tools of the
이것들이 낙태 수술업자들의 상업용 기구들입니다.
few moments.
몇 분 있으면은 이 귀여운 남자아기의 생명은 이 기구들로 인해서 사정없이 말살되고 말 것입니다.
The cervix has been dilated. The bag of water is broken.
자궁경관이 충분히 확장됐고 양수주머니는 찢어졌습니다.
Cord has been the lifeline cut,
탯줄이 절단됨으로써 아기의 생명줄이 끊어지고 아기의 몸에서 떨어져 비틀어지고 있습니다.
free of the body. And now the abortionist is
지금 의사는 집게 기구를 자궁에 넣고 있습니다.
to dismember the child.
아기의 사지를 해체하기 위해서입니다.
Piece by piece, the extremities,
팔다리가 한 조각 한 조각씩 끄집어내지고 다음에는 등 부분, 척추, 그리고 몸통이 나옵니다.
then portions of the spine, torso. A portion of the chest and abdominal wall from the body.
가슴과 배의 일부가 몸통에서 분리됐습니다.
The ribs are easily up.
갈비뼈도 쉽사리 알아볼 수 있습니다.
Can anyone doubt
이 아기가 상상할 수 없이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었을 것에 대하여 누가 감히 의심하겠습니까?
pieces of the torso?
몸통의 조각들이 제거되고 있습니다.
Parts are stacked
그리고 꺼낸 조각들이 의사의 옆에 있는 테이블 위에 모아집니다.
side of the abortionist in preparation for reassembling the child to ensure that the abortion is
그리고 나서 다시 아기의 형태로 조립하여 낙태 수술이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in this pathetic pile of human
이 애처로운 인체의 조각들이 쌓여있는 속에서 아직도 발이 달려있는 다리를
small foot still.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앞에 영상은 제가 군부대에 가서 결혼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할 때 종종 틀어주는 영상입니다. 어, 젊은 친구들이 성관계를 아무 생각 없이 하고 또 임신하게 되면 아무 생각 없이 아기를, 생명을 지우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틀어주곤 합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본 그 젊은 장병들은, 청년들은 그래도 생명에 대해서, 이 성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이제 낙태가 합법화 되려는 그런 시점에 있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아, 이거 낙태는 해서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일 위인 국가, 일 위가 여러 개 있는데, 첫째는 이제 자살률입니다. 세계에서 일 위인 자살률은 이 위하고 세계 이 위하고 격차가 큰 일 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혼율도 세계에서 일 위로 올라섰고요. 또 세계에서 가장 적은 출산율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낙태율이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는 참 살기가 힘든 나라이고 스트레스가 많은 나라입니다. 젊은이들이 결혼을 꺼리고 또 자녀를 낳기를 꺼리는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자원도 없고 정말 사람이 올바르게 서서 이렇게 국가와 민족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자녀를 낳지 않고 그런 이제 국가의 미래, 민족의 미래가 밝지 않습니다. 근데 이 낙태를 허용하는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해방 후에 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낙태를 합법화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낙태를 많이 했습니다. 그건 국가에서 불법이면서도 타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천오 년도 이후에 이제 어, 인구 과거에는 이제 이천오 년도 이전에는 뭐 하나만 날, 날, 낳아서 잘 기르자, 뭐 두 명만 낳아도 지구는 만 원이다, 이런 그 가족계획협회 표가 있었지만은 이천오 년도 이후에는 이제 정관수술도 보험에서 빠지고 정관복원수술이 보험에 포함되면서 이제 낙태에 대해서 굉장히 그 국가에서 많이 그 법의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그걸 합법화한다는 게 왜 그랬는지 정말 의문되는 그런 의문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낙태를 그 찬성하는 사람들은요, 이 우리의 영혼과 생명에 대해서 전혀 생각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의 그 사고의 저변에는 유물적인 모든 것이 물질이다라는 그런 유물적인 그런 사고가 팽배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요, 요겁니다. 요거 보이시나? 요 크기가요, 아기들이 십 주 됐을 때의 발의 모양입니다. 십 주 전에도 아이들은 생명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만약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십 주 안 된 생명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십 개월 동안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게 되면 트라우마가 있는 정서적 손상을 받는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중독이라든가 또는 동성애적인 기질이라든가 이런 것이 엄마의 뱃속에서 이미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가 선천적이다, 유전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형성된 그 인격이나 정서는 유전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 안에 형성된 생명이 정서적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그런 인격이기 때문에 유전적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동성애가 선천적이고 유전적이 아니다라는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 이 동성애라는, 동성애가 유전적이라는 것은 동성애의, 동성애자에 의한 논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변호하기 위한 그런 논문이 모집단을, 특이한 모집단을 아, 사용해서 만든 논문이 대부분입니다. 아, 이 낙태가 절대로 허용돼서는 안 됩니다. 아, 이것이 만약에 형성되면 낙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을 형성하고 있는 모든 정신세계, 그런 영혼의 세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제 점점 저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행하는 그런 종말의 시대에 이런 것이 법으로 지정되고 합법화되면 막을 길이 없습니다. 막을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 이래도 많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 낙태는 허용되시, 허용돼서는 안 된다. 동성애법과 마찬가지로 허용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